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여의도항해사 이요한 대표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은 인적 분할 영향 이슈가 있어서 오늘 급등은 에스케이디앤디인데요. 시간에서 좀 많이 급등을 해서 요거 여러분들과 함께 분석을 해보도록 할 텐데, 자, 여러분들 모든 주식을 볼 때 월봉을 먼저 보시고 주봉을 보시고 일봉을 보시는 게 맞아요. 우리가 월봉을 먼저 보는 이유는 뭐다? 주가의 현 위치를 알기 위해서예요. 그러면 우리가 어, 분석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하나 알아야 될 게 있는데, 어, 주식은 볼 때 추세를 볼 줄 알아요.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추세를 보기 위해서는 눌림목이라는 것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눌림목이란 뭐냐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산 정상이 여기 있다고 생각을 했을 때 이 산 정상을 향해 한 번에 올라갈 수가 있나요? 절대 못 올라가죠. 어떻게 해요? 올라가다가 쉬어가고 올라가다 쉬면서 체력을 비축을 하면서 산 정상을 향해 올라가. 맞아요. 주식도 절대 한 번에 이렇게 못 올라가죠. 어떤 구간을 거친다? 조정의 구간을 거치면서 구간은 올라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쉬어가는 구간은 우리는 눌림목이라 하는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 눌림목이 나왔을 때 장대 양봉에 대해서만 알면 돼. 장대 양봉이 나오면 장대 양봉의 절반을 굉장히 중요시하게 보면 돼요. 그래서 여기를 잘 지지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주가는 추세가 여기를 이탈하면 우리는 빨리 정리를 해야 되고, 이탈하지 않으면 추세를 끝까지 홀딩하셔도 돼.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 이런 경우죠. 이런 경우도 보시면 보세요. 기본적인 봉이 나왔어요. 그렇죠? 그럼 우리가 절반을 그어, 여기다 이렇게 절반을 그어야겠죠. 그럼 그 다음 봉이 또 어떻게 돼요? 잘 지지를 하고 올라갔잖아요. 그럼 우리가 또 기준이 되는 봉은 뭐 어떻게 돼? 한번 공부를 해요. 이게 기준이 되는 봉이잖아. 그럼 또 여기에 절반을 긋는 거지. 내가 추세를 계속 지켜보잖아. 그 다음 또 봉을 보면 어, 잘 지지했네. 그쵸? 그럼 또 우리가 기준이 되는 봉은 여기가 되, 되는 거지. 그럼 여기에 절반은 어디가 돼? 이러면서 우리가 추세를 계속 보는 거예요, 여러분. 무슨 말씀인지 알죠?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러면 지금 보시면, 자, 기본적으로 이게 기준이 되는 봉이 되겠죠. 예, 이게 상승에서의 기준이 되는 봉이에요. 여기에 절반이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으니까 제가 보기엔 여기가 일 차적인 저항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럼 삼만 천오백 원을 어, 주봉에 거요. 삼만 천오백 원을 주봉에 긋고요. 삼만 천오백 원을 이렇게 주봉에 긋습니다.
자, 그리고는 여기도 하나의 절반이 될 수가 있지 않나요? 아니면 이 꼬리의 상단이기 때문에 여기도 일 차적인 저항이 될 수가 있으니까 이만 팔천오백 원을 이렇게 긋죠. 그러면 <clears throat> 이만 팔천오백 원과 삼만 천오백 원은 일봉이고요. 이만 팔천오백 원과 자, 이만 팔천오백 원과 삼만 천오백 원을 이렇게 그어놓고요. 자, 우리가 본격적으로 분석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 여러분들, 어, 종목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뭐 내 보유 종목들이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종목 상담이 필요하시면 영상에 있는 번호로 언제든지 남겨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 SK디앤디 뉴스 좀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SK디앤디 오늘은 이, 그쵸? 인적 분할 이사회까지 결의했다는 거 보니까 부동산과 에너지 회사로 분리된다 그러면서 인적 분할 뉴스에 지금 급등을 한 거고, 최근에 우리가 한번 공시사항도 보면 기업도 보시고 그래야 되잖아. 검색을 하면 어, 자기 주식 처분 결정도 나왔고 기업 설명에, 그쵸? 회사 분할 결정이 오늘 나왔네요. 그쵸? 나왔고 십팔 일 날. 그 다음에 우리가 반기 보고서를 한번 보면, 자, 사업의 개요는 이걸 잘 보셔요. 이, 여기 에너지 사업과 주택 임대 사업을 하는 거고, 연결 재무제표를 보시면 그래도 수익은 나는데 수익이 굉장히 많이 들어, 줄어들었죠. 그쵸? 아니, 늘어났네요. 그쵸? 늘어난 거죠. 늘어났고 회사 자체는 계속 좋아지고 있고, 증권의 발행을 통한 자금 조달을 보면 크게 문제가 될 건 없죠. 회사채, 회사채뿐이 없고, 그리고 그 밖에 투자자 보호를 위한 내용을 보면, 예, 잘 계약, 이런 투자 관련 사항 이런 것들, 우발부채는 이 지금 이 부분이 있는 거고, 제가 이렇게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리냐면 이러한 것들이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부분이야. 내 종목, 이 종목뿐 아니라 다른 종목을 매매할 때도 이거는 아셔야지. 그렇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내일장 전략을 세워보면, 자, 내일 이만 팔천오백 원에 시작을 하죠. 내일 이만 팔천오백 원에 시작을 하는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손절선도 잡아야 돼요. 장대 양봉의 절반 좀 석대랄까요? 손절선은 여기서부터 이거예요. 여기에 절반은 마지막 손절선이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내일장 여기서 시작을 하죠. 우리가 기가 막히게 걷죠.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가 내일 나올 수 있는 패턴이 장대 양봉의 상한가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죠? 우리의 바람이죠. 저는 또 윗꼬리가 나올 확률도 굉장히 높다고 봐요. 윗꼬리가. 네? 나와줄 확률이 높다. 앞에 매물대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조금 이렇게 두꺼워지는 장대 양봉의 윗꼬리가 나오면 얘는 계속해서 상승할 수 있는 흐름이고, 위와 아래를 흔들어주는 이러한 봉도 나올 수가 있고요. 또 음봉의 흐름도 나올 수가 있죠. 하지만 내일장은 시가 고가가 돼서 이렇게 종가 저가가 될 확률도 굉장히 클 것 같아요. 오늘도 윗꼬리 다는 거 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내일장 대응을 하실 때는 음, 상한가가 아닌 이상은 시가의 절반 매도하시고 나머지는 시가 이탈하지 않으면 나머지는 홀딩하면서 한번 추세를 지켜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에스케이디앤디나 뭐 종목들에 관련해서 계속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께 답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은 너무 욕심, 시장의 흐름 자체가 너무 좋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욕심을 부리기보다는 적당한 수익선에서 마무리하는 것도 여러분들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